아침에 일찍 눈이 떠져서 일찍 시작해볼까 싶어서 하려고 하는데 창문 너머서 수다를 아주 세게 떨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내다보니까 두 수영하시는 분들이 아주 즐겁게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. 물가에서 원래 수영하면서 얘기를 하면 굉장히 크게 소리가 울려서 들리거든요. 그래서 뭐 수영하는 하던 사람이 앉아서 좀 sea lion은 아주 유유히 그 옆을 지나갔거든요. 그래서 저도 얼른 비디오를 찍어야지 싶어가지고 막 꺼내서 막 찍었더니 이렇게 그 비디오 화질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. 사실은 이니까 이제 또 이 수영하시는 분들이 선수인지 글쎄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가끔 이렇게 훈련 하러 오는 건지 상당히 먼 거리에서 오는 것 같은데 한 2시간씩 바다 수영을 해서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. 꼭 두 명이서 같이 오거든요. 그 사람들이 수영을 해서 가고 나니까 이번에는 또 모터보트가 소리를 내면서 지나가는데 이 사람은 요즘에 수상 스키를 연습하는 사람인가 봐요. 물에 자꾸 빠져요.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초보인지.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카약과 paddle board가 이렇게 타고서는 유유히 지나가네요. 한 5분 동안도 안 걸리게 일어난 일인데 재밌는 영상이어서 오늘 소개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See you Life. 감사합니다.